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담양 수북면 소재지입니다. 아래 보이는 동네가 수북면 소재지, 바로 위에 도로는 수북면에서 단빛리 들어가는 2찬 도로입니다. 오늘은 2찬 도로에 바로 붙어있는 공장입니다. 내부 설비는 없이 건물만 있는 공장, 그 다음에 앞에 건물이 창고, 오른쪽에 조그마한 화장실이 있는 공장 건물입니다. 2찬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2찬보다는 약간 높게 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오른쪽에 수로는 담양댐에서 내려오는 용수간선이고요. 이쪽 방향이 수북면 소재지, 이쪽 방향입니다. 본 공장은 수북면 소재지 3인산 병풍산 아래쪽에 있는 이찬도로에 바로 붙어 있어서 접근성이 좋은 공장입니다. 또한 오른쪽에 별도의 용지가 있는데요. 여기는 답으로 되어 있는 공장과 같이 매매되는 그런 물건 토지입니다. 이찬도로에 길게 접해 있는 공장, 그 다음에 옆에 창고, 또 일부 공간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공장 건물입니다. 차는 바로 공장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양문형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의 마감은 조적식 벽돌로 되어 있고요. 층고는 약 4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판넬의 A형 형태의 지붕으로 되어 있고, 창고는 일자 형태의 지붕, 그 다음에 오른쪽에 조그만 화장실은 블록조의 화장실입니다. 담양 수북면 소재지 위쪽 부분, 수북면 소재지에서 단빛이 들어간 2찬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공장, 창고, 조그만 화장실, 그 다음에 부속 토지입니다. 건축은 1998년 9월에 건축되어 있고요. 공장이 119평, 화장실이 1평, 창고가 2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담양 수북면 소재지에 있는 공장, 2찬도로에 붙어있는 공장 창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